왜? 뭐야? 아, 또 뭘 확인하려 그래? 아, 그냥 가! 아이, 말은 더럽게 안 처먹어 진짜.
내 남편을 죽인 연쇄살인범을 봤어요. 머리에 흰 보자기를 씌워놓고 주사기로 남편의 목을 찔렀어요.
난 아직도 수연이가 그런 끔찍한 짓을 했다는 게 믿기지가 않아.
여긴 무슨 일이죠?
아, 응급실에 saline이 다 떨어져서요.
아, 응급실 데스크 옆에 큰 서랍 열어봤어요?
아, 아니요.
거기 열어보세요. 많이 있어요. 아, 그리고 앞으로 제 허락 없인 여긴 출입 자제해 주세요.
아, 네, 선생님.